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오후 예배 메시지 제목은 전도 캠프의 축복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죠. <clears throat> 우리 교회는 이제 1년에 한 4번, 이제 올해는 이제 5번이죠. 캠프를 합니다. 전도 캠프죠. 이제 우리는 이제 전도 캠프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지만, 바울 시대나 아니면은 예전에 그 시대에는 이 전도 캠프를 전도 운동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도 무브먼트라고 얘기도 하고 전도 운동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여러 단체에서 여러 가지 이제 용어들을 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무엇을 하자고 하는 거면 지역을 놓고 전도 운동 하자는 거예요. 한마디로. 계속 전도 운동을 펼쳐나가자는 겁니다. 이것은요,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예전에 우리가 한 2000년, 꽤 됐죠. 1999년도에 <laughs> 캠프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교회가 나오고 캠프가 나오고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캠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캠프 운동이 계속 벌어졌죠. 그리고 이제 해외까지 계속되고, 해외 집회가 있으면 항상 캠프를 하고, 그래서 다락방 영접 몇 명, 다락방 몇 군데, 뭐 미션원 몇 개, 지교회 몇 개 이렇게 보고도 하고 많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고 나서 이제 하는 분들 속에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캠프가 된다 안 된다. 그거 해도 소용이 없다. 뭐 그래도 우리는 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캠프에 대한 뭐 많은 얘기들을 쭉 하기도 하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요, 이 전도 캠프, 전도 운동은 할수록 축복입니다. 그걸 알아야 되죠. 이 전도 운동을 해야 될 이유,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입니다.
교회가 예배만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요, 한 지역을 살리는 빛의 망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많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 뭐 천주교 같은 경우는 한 지역에 한 개 딱 있잖아요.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면 한 지역에 한 개가 있으니까 천주교 신자들은 다 글로 모이게 돼 있는 거예요. 구심점이 딱 되니까 좋잖아요. 근데 교회는요, 사방팔방 다 있어요. 곳곳에. 큰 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작은 교회도 있고요. 교회가 운영이 되기도 힘든데도 개척교회 또 생기고요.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하죠. 왜냐면 우리도 저기 이제 천주교나 아니면 다른 단체처럼 지역에 하나씩만 딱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이사 가면 거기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 좋겠죠. 근데 교회가 많이 생겨야 될 이유가 뭐냐면 현장을 계속 무엇을 하면 지역에 전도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는 진짜 많아야 돼요. 어떤 교회가요? 진짜 전도운동할 교회가 많아져야 돼요. 그리고 이 전도운동은요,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도 되지만 또한 교회 부흥하고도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교회가 많아도요, 진짜 전도운동 계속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되냐, 교회는 자연적으로 부흥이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또 만들어 가시기도 하죠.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저 어떤 교회를 보니까 우리 이제 정상현 목사님 어디서 오시죠? 수원에서 오셔요. <laughs> 어떤 교회를 보니까요, 제가 아는 교회인데 그 교회는 와, 대체적으로 성도들이 평균적으로 1시간 거리예요. 집이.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한 3시간. 또 저기 이제 우리 정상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본인 이제 목사님의 아들 다니는 그 교회는 이제 어떤 분은 저기 전라도에서 온대요. 경기도에 교회가 있는데. <laughs> 와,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 출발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뭘 이제 그러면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뭐 이제 지역에 있는 가까운 교회 가면 되지. 뭘 그렇게 굳이 4시간씩 와가지고 거길 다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옛날에 워너메이커 같은 경우는요, 비행기를 타고 왔대요, 교회를. <laughs> 왜 그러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가까운 교회 가면 좋고 다 좋아요. 그런데 진짜 전도운동 하려면요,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그곳에 생명의 빛을 발하는 응답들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불러 모으시면 누구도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우리 교회가 그럼 무엇 해야 되냐? 자꾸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된다 안 된다 중요하지 않아요. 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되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했느냐? 바울 같은 경우는요. 이제 바울도 전도 캠프, 전도 운동 계속했죠. 가장 중요한 건요, 현장을 봐야 돼요. 현장을. 현장을 봐야 무엇이 생기냐면 기도가 달라집니다. 이번에도 미아 지역 가서 캠프 했잖아요. 캠프 했는데 저도 몰랐어요. 저는 항상 거기에 일주일에 한 번, 어쩔 땐 두 번 이렇게 이제 말씀 전하러 가거든요. 밤에도 가고 낮에도 가고 가는데 갈 때마다 못 봤어요. 그런데 요번에 보니까 장난 아니에요. 와, 난 무속집이 그렇게 많은 줄은 처음 알았어요. 다른 데도 많지만, 야, 나 그렇게 한 4, 5년을 거기를 계속 말씀 전하러 갔었는데 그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전도라는 마음을 담고 그 현장을 진짜 복음의 빛을 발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돌았는데 뭐가 보이냐? 계속 무속집만 보이는 거예요. 무속집만. 한 건물에 여섯, 어떤 데는요, 한 건물에 4개가 있어요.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장을 가봐야 기도가 달라지는 거죠. 바울이 현장을 계속 돌았습니다. 왜 돌았느냐? 돌면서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기도를 달라지니까 계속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죠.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제자가 나올 때까지요. 어떤 제자요? 진짜 이런 제자입니다. 이 복음 확인된 제자. 그러니까 복음에 대해서요, 확실한 제자. 이런 제자가 나올 때까지. 그리고 또한요, 전도를 지속할 제자. 그 현장에. 다른 곳이 아니라 그 현장에. 미아 지역이면 미아 지역에 진짜 복음 확실한 사람. 진짜 전도에 대해서 생명을 가지고 지속할 사람. 그리고 또 하나는 훈련입니다. 훈련된 제자. 가슴만 뜨거우면 안 돼요. 진짜 한 영혼을 만나면 그 영혼을 살릴 수 있어야 되죠. 그 영혼을 진짜 교회화시키고 진짜 이 한 영혼이 생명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살릴 수 있는 훈련된 제자가 딱 세워질 때까지. 무엇하느냐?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하는 겁니다, 지금. 작년 했던 곳은 또 올해 하니까 좀 달라요. 그래서 또 내년에 하면 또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다음에는 이제 아까 전에 왜 제가 미리 적어놨냐면 인덕대하고 광운대 주변이죠. 그 주변을 2월달, 아니 지금 두 달 정도 됐는데 두 달 정도 남았는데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 현장을. 어떻게 기도하냐? 밥 먹으러 가도 거기 가서 밥 먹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예? 2달 동안 의도적으로. <laughs> 그리고 또한 전철 타고 오시는 분들은 전철에서 내리면 어디에서 내려라? 예? 광운대에서 <laughs> 내려. 거기서 걸어오는 거예요. 이제 좀 다리가 이제 튼튼하거나 그런 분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계속 품는 겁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딱 되어지면 요 제자가 딱 나오면 무엇을 하냐면 이때 이제 시스템을 세우는 거예요. 어떤 시스템이요? 지속적으로 전도한 시스템입니다. 지교회죠. 요거 딱 세우는 거예요. 지교회를. 무조건 지교회 하겠다 해서 세우는 게 아닙니다. 요런 사람이 나올 때 그 지역에 딱 세우고요. 우리는 이제 그다음부터 캠프 안 하는 거예요. 거기는. 왜냐? 이런 사람 한 사람이 딱 나오면 이 사람이 계속 하거든요. 이거 안 나올 때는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에 계속 무엇을 하면 지교회를 세우는데 몇 군데요? 기도하시는 분들은 몇 군데? 아니죠. <laughs> 몇 군데요? 기도 제목에 나오는데, 예? 100 지교회 세울 때까지. 그래서 장로님들은요, 요런 제자가 <laughs> 되어줘야 돼요. 요런 제자가. 이해되시겠죠? 그 비밀이 우리 안에서 누려져야 됩니다. 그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요런 제자가 나오는 사람을 파수꾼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파수꾼. 우리 성도님들은 다 파수꾼이 돼야 돼요. 현장 파수꾼. 아멘이신가요? 예. 그러려면 무엇이 되어져야죠? 서론에 나오죠. 바로 베드로전서 2장 9절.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를 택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택했다면 어떡하냐? 능력이 안 나타나요. 하나님이 나를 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떠한 존재예요? 예? 왕 같은 제사장이요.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에서든지 눌릴 필요가 없단 말이죠. 어디에서도 주눅 들 필요가 없어요. 이번에 이제 아까 오전에 광고 때 얘기를 안 했는데 다 이제 소문이 났으니까 우리 정효순 목사님 <laughs> 이제 그 나가서 1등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기도를 했대요.
계속. 왜냐면 이제 하나님, 이제 뭐 아무튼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계속 선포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죠. 우리는 어떠한 존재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그랬던 우리는 어떠한 존재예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다는 거죠. 그럼 누구도 하나님이 세우셨다는데 누구도 나를 망하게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나를 소유하셨다는 거예요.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어요. 나는요, 함부로 죽을 수도 없어요. 이해가 되셔요? 예? 죽겠네 죽겠네 하지 마세요. 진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함부로 죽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신건서 지사님? 아멘이시죠? 예. 우리는요, 하나님께 소유된 거예요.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의 생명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이끄시는 거죠. 또한 빛을 선포하기 위해서 부르신 자. 이게 파수꾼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빛을 발하겠다는 거예요. 내 현장, 가정, 모든 곳에. 피곤하시죠? 빨리 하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피곤하시죠? 예? 맞죠? 아멘 아니시네요? 길게 할까요? 뭐 이것도 대답하라고. <laughs> 빨리 할까요? 잘 보세요. 우리는 어떠한 존재라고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다시 얘기하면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전도 캠프의 축복은 내가 이 파수꾼의 응답을 받는 겁니다. 첫 번째, 파수꾼의 내용을 알아야 되겠죠. 파수꾼은요, 어떤 사람이 파수꾼이 되느냐? 아까 전에 복음에 확실하고 지속적으로 전도하고 그래 또한 항상 훈련되어지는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데, 파수꾼은 이 세 가지를 꼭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흑암의 권세가 뭔지를 아는 존재, 아는 사람이에요. 이 흑암 권세를. 그래야 뭐가요? 보좌의 능력이 왜 필요한지를 아는 거죠. 파수꾼은요, 요 세 가지가 항상 마음에 담고 있어야 됩니다. 요렇게 되면, 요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해요.
나를 통해서요. 그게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가는 곳마다 빛을 발하게 하시고요. 내가 가는 곳마다 정말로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그 길을 이끌어 가시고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보여주시고요. 하나님이 역사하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죠? 하나님이 역사하니까요. 가는 곳마다 무엇이 되면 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된 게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지죠? 내 안에 힘이 생기는 거죠. 어떤 힘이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하나님이 바꾸시는 힘이 내 안에 주어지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시작도 과정도 끝도 항상 무엇이 되면 복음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다섯 번째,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우리가 메시지 속에서 계속 나오는데 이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진짜 전도 캠프는요, 우리 교회가 생명 걸고 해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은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파수꾼이 돼야 돼요. 제자가 돼야 된다니까요. 그러면 그 제자, 파수꾼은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흑암의 권세가 어떠한 존재인지, 보좌의 능력이 왜 필요한지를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간표입니다. 언제 일어나냐? 그럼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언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냐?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언제 하시느냐? 우리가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았을 때, 복음을. 그래서 아까 렘넌트 예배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아이들한테 무조건 기도하는 게 기도가 아니다. 무조건 기도 많이 하지 마라. 그거 진짜로 힘들다. 예전에 저도요, 뭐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기도 많이 했어요, 저. 물론 저보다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저요, 어렸을 때요, 기도 진짜 많이 했어요. 하루에 뭐 거의 한 대여섯 시간? 어떨 때는 한 세네 시간? 기도만 했다니까요. 기도할 때 뭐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기도는 어떻게 했죠? 앉아서 진짜로 두 손 모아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꼭 어디에서 기도해요? 교회에서. 그래야 기도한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요, 어떻게 했느냐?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또 하나 더 무릎 꿇고 했어요. 의자 위에서요. <laughs> 무릎 꿇고 기도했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무릎 관절이 좀 많이 상하긴 했었는데 너무 많이 무릎 꿇고 있어가지고. 근데요, 중요한 거는요, 그렇게 많이 기도했는데도 내 안에 불신앙 계속 오고요, 염려 걱정 오고요, 구원에 대한 확신 없고요, 여러 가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이 틀려 있는데 기도 많이 해보세요. 하나님과 내가 방향이 틀려 있는데. 그 기도는요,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몇 시간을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물론 하나님이 진짜 안타까워서 응답은 하시겠죠. 근데 그 진짜 응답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맞으려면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언약이 내 안에 담겨져야 되죠. 그래서 렘넌트들한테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메시지 말씀을 계속 들어라. 복음을. 복음을 계속 들어라. 그러면 네가 뭘 기도해야 되는지 나온다. 뭘 붙잡아야 되는지 나온다. 언약을 계속 붙잡는 거죠. 제대로 잡는 거죠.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선 기도할 때 힘이 생기는 겁니다. 딱. 언제요? 매일, 매시, 순간순간, 매 시간마다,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문제와 사건과 어떤 일이 생기든지 간에 항상 무엇을 하면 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어떡하냐? 하나님의 시간표, 파수꾼의 시간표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봐서 그냥 이렇게 봐서 알지만 잘 보세요. 요셉 같은 경우도 보세요. 요셉 같은 경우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혀가지고 총리가 되기까지 몇 년이 흘렀는지 아세요? 거의 10년이에요. 13년. 예, 13년이 흘렀단 말이에요. 13년 동안 우리가 기다리는 거 힘든 겁니다. 그거. 우리는 성경을 보가지고 한두 장 하니까, 한두 장 넘어가니까 그냥 빨리빨리 진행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계속 이거 하는 겁니다. 캠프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게 진짜 응답인 거예요. 지속 계속 하는 겁니다. 쭉 하다 보면 반드시 이 시간표가 와요. 우리가 언약 잡고 기도 속에서 힘을 가지고 그 현장을 돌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교회는요, 다른 곳으로 세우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번에 이제 시찰에서 목사님들이 쭉 이야기했는데 금요일 날도 제가 말씀드렸나요? 시찰에서 목사님들이 쭉 얘기를 하는데 어떤 목사님이요, 굉장히 정보가 빠르신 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요새 그걸 보고서 요새 조금 이용하긴 해요. 그분 목사님이 이제 이야기를 해주셔서. 근데 목사님이 핸드폰을 딱 보여주더니 정 목사, 이제 같이 식사하면서 딱 보여주면서 정 목사 왜요? 그랬더니 혹시 이 프로그램 깔았나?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게 뭔데요? 그랬더니 아, 이게 AI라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여기다 정보를 딱 넣으면 촤락 나온대요. 그러니까 제한적 집중, 선택적 집중, 원메시지 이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를 딱 넣으면 이 메시지 찾아줘 그러면 쫙 나온대요. 대단하죠, 요새. <laughs> 예? 그리고 또한 뭐냐면은 유튜브 류 목사님 메시지든지 유튜브에 딱 있으면 AI에다가 이 링크를 딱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서론 본론 결론으로 한 장으로 요약해줘. 그러면 싹 나온대요. 메시지 한 개. 그래가지고 뭐라 그러냐? 30분 1시간을 들을 필요가 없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 정도로 정보가 빨라요. 그리고 또 이제 뭐냐면 그 AI한테 내가 오늘 무슨 메시지를 할 건데 이 메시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 서론 본론 결론으로 요약해줘. 그럼 딱 나온대요. 그거 가지고 설교해도 된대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성도는 하나도 힘이 없어요. 메시지는요 더 확실할 텐데. 근데 어떤 목사님은요, 예? 잘 들으세요. 예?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이삭입니다. 이렇게 설교를 한대요. 맞아요? 틀려요? 잘 들으시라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이삭입니다. 잘 들으세요. <laughs> 맞아요? 틀려요? 아니, 목사님 틀렸어요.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요, 메시지를 하면 힘이 나가요. 성도들이 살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정보가 빠르고 지식이 많고 많은 것들을 입력했다고 해서 능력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건요, 그렇게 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르게 되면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진짜 약속의 언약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 내 안에 힘이 생긴다니까요. 힘이 생기면요, 보는 게 달라져요. 여유가 생겨요. 그럼 판단이 달라져요. 선택이 달라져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인도받으면요, 확실한 거예요.
이거 모르면 계속 고생합니다. 엄청 시달려요. 힘들어요. 이 비밀을 가지고 무엇을 하냐? 캠프하는 겁니다. 파수꾼이요. 자신의 현장에서. 저도 그렇고. 그래서 교회는요, 자꾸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전도운동으로 항상 우리가 중심이 맞춰져야 돼요. 그러면 캠프를 계속하겠다면 하나님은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죠. 777 캠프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계속 7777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777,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꼭 77에다가 맞춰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왜 류 목사님이 7이라고 했을까요? 7에다 맞췄을까요? 예? 유대인들은요, 숫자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읽거나 뭐를 할 때 그 숫자에 이렇게 맞춰요. 3은 무엇을 가르친지 아시죠? 하나님에 대한 숫자예요. 성삼위 하나님. 7은 뭔지 아세요? 완전수. 그래서 캠프에 완전한 <laughs> 수 해가지고 7을 해서 맞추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딱 7이 딱 여기에 딱 맞춰야 된다 이게 아니라 의미를 둔 거예요. 그래서 7에서 하나를 빼면 뭐죠? 6. 그래서 6은 뭐라고 그런지 알아요? 불완전한 숫자. 그래서 666. 그게 이제 짐승의 숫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의미를 두는 거예요. 의미를. 그러니까 777이라는 단어 이 7개 딱 외워가지고 이걸 탁탁탁탁탁 해야 된다. 이것도 뭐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보좌의 빛을 발하고 보좌의 길을 걸어가고 보좌의 방향을 맞춰줘서 인도받는 캠프가 되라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그러면 무엇이 나오냐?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 이 사단을 꺾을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내 가문에, 내 현장에, 지역에 사단이 꺾이는 거예요. 그렇게 안 꺾였던 흑암이 꺾여버리는 거예요. 가문에 또아리 트고 있던 이 사단의 정체가요, 발견되고요, 이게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 빛이 비춰지니까 살아나겠죠. 치유가 되겠죠. 깃발을 계속 꽂으니까 응답은 계속 오겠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요, 진짜 무엇을 하냐, 전도 캠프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누려야 돼요. 우리 교회는 이 비밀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잘하든 못하든 우리는 두 가지만 잘하면 돼요. 말씀의 약속을 잡고 기도하는 거. 두 번째, 내가 가는 현장마다 나는 진짜 복음의 빛을 발하는 파수꾼으로 하나님 세우셨다. 두 가지만 잘하면 돼요. 이 빛을 비출 때 어떤 빛이 비춰지냐? 창조의 빛. 창세기 1장 7, 3절. 바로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 영광의 빛. 그리고요, 요한복음 1장 11절 12절에 뭐죠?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그 빛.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5절 뭐죠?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부르셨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이 빛을 선전하기 위해서 택하신 존재다. 정말로 이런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자요, 우리 교회는 정말로 전도 캠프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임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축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전 오후 말씀 속에 있게 하시며 그 안에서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